안녕하십니까. Neul Bada입니다. 오늘은 법상 스님의 글을 발췌해 보았습니다. 행복에는 욕망을 가득 채웠을 때 오는 행복과 욕망 그 자체를 비웠을 때 오는 행복이 있습니다. 전자는 중생들의 방식이고 후자는 성인의 방식이다. 전자는 끊임없이 추구하고 후자는 지금 이대로 완전하다. 저와 수행하는 모든 사람들은 후자인 성인의 방식을 방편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행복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욕망을 채웠을 때 오는 행복이고 다른 하나는 욕망 그 자체를 비웠을 때 오는 행복입니다. 전자는 잠시 행복하겠지만 또 다른 것을 끊임없이 욕망할 것이고 계속해서 행복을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후자는 바라는 바 자체를 내려놓았기에 더 이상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다. 그저 지금 이대로 주어진 것들 속에서 충분히 누리고 만끽하며 자족하게 된다. 전자의 행복은 어떤가? 원하는 사람과 사랑에 빠지면 행복할까? 원하는 액수 돈을 벌면 행복해질까? 아니다. 그것을 얻고 나면 잠깐의 행복 뒤에 더 많은 것을 욕망하게 될 것이다. 후자는 어떤가? 돈을 원하는 대신 내적인 평화와 만족을 누리고 높은 자리 대신 혼자서도 충분한 만족감 속에 살게 될 것이다. 더 이상 얻을 그 무엇도 없을 때 모든 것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